자, 안녕하세요. Danmuji입니다. 야호! 이번엔 드나님입니다. 야호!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시즌드가 나왔다고 하는데요. 이제 10월달 시즌이고 이제 9월달 시즌도 졸라 못생겨서 그냥 리뷰 안 했거든요. 아니, 이 새끼 왁구를 보세요. 얘 진짜 족같이. 어쨌든 이제 드어가 좀 이것저것 업데이트도 많이 하고, 그리고 시즌드가 진짜 이쁘거든요. 얘도 좀 꽤 나쁘지 않아도 좀 돼지 같은데 괜찮습니다. 예. 근데 이 친구가 굉장히 비싸요. 뭐 얼마였죠 얘가? 아, 1500이에요? 아, 개 비싸네. 아니, 근데 이 친구도 1500 먹었거든요, 시즌드도. 아니, 참고로 이게 낙겠니한테 빌린 거라 가지고 이게 <laughs> 낙겠니 감사합니다. 어쨌든 이 친구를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이 친구가 지금 가치가 되게 높아요. 얘 존나 멋있게 생겨가지고. 야, 지금 현재 한 나오자마자 보는 거면은 지금 한 2M까지 간 거고요. 제일 최소가 1.3? 되게 이뻐가지고 애들이 안 팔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결국 빌렸어요, 그냥. 그리고 이 친구도 인기가 많나요? 얘는 난 잘 모르겠어. 바이렌 나라치? 얘랑 템퍼리투스? 왜 이렇게 이름이 다 그지 같아. 이 친구가 둥둥 떠다니고요. 날아다닐 때, 오, 번개가 아주 차랑하네요. 얘가 지금 현재 올뮤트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많이 더 화려해 보일 수 있어요. 노뮤가 아니라. 제 생각엔 여기가 뮤트가 될 것 같고, 여기 이렇게 좀 화려하니까 올뮤 맞네. 이 정도면 너무 화려했어. 나 솔직히 노뮤인 줄 알았거든요. 이거 올뮤더라고요. 이 친구 디폴트예요. 얘가? 디폴트인가? 아, 전용 테마포스니. 아, 디폴 아닌가 보네. 그러면 테마포스, 디폴 아니고 좀 비슷한 정도? 이거 색깔 좀 비슷할 거예요. 오, 레이저. 이 무슨 속성이에요? 얘도 이거 또 전용 속성이거든요. 스타이지안? 이 뭐야? 이 뭔 속성이에요? 난 짱 처음 보는데. 야, 이 이름이 어렵다는지 알 것 같기도. <laughs> 이 친구 이제 이 친구 전용 속성은 또 뭐니 뭐니 해도 스톰이고. 아니, 이 친구가 좀 킹받는 게 브리드가 없고요. 지금 현재 지금 드어가 재탕이거든요. 이게 지금 그 스톰 포션이 재탕됐다고 들었어요. 아니, 왜 있는 거야 이게? 아니, 위너에는 또 뭐 아니, 미쳤네. 이거 왜 재탕함 이거를? 아니, 돌아버린 게임 아니야 이거. 안 떠, 안 떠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아니, 딱히 뭐 이거는 리뷰할 게 없는 것 같고요. 이 친구 이거 빌린 거라 가지고 빨리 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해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수!